이다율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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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원준아!
성진아 벌려. 또 땡기고. 아이 good. 괜찮아. Good. 어 좋다.
찬이 아 두 번을 못 하네.
아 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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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어.
늦었어 다윤아. 그렇지 해.
또. 시영아 느리다. 시영아.
왜 멈추냐고.
시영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박수 치는 거야.
지원아 뒤에 가야지 커버.
이거 사이 시영아 시영아 올려.
지율 준비.
됐다 이거. 묻어 머리부터.
에이!
아 진짜.
가!
아.
올라가.
접는 거 봐, 접는 거 봐, 접는 거 봐.
진짜 빨리 내려가야지 뭐해.
강희찬! 너 거기서 있으면 왜 안 온다니까.
야 길시여 너도 끝까지 내려가야지.
승규야, 올려 안 되면 올려도 돼.
너도 되고 네가 선택해.
그래. 빨리 올려, 시영아.
시영아 잘 뻔했어. 빨리 올라야지.
또.
또 바짝! 바짝! 그렇지, 고!
좋다.
올려, 천우야 올려. 뒤에 시영아 이거야, 이거 시영 이거, 이거.
그렇지! 지영이 나!
그렇지.
자, 됐어, 가! 올라!
한 건데. 정진아 접는다, 접는다 얘.
따라가야 돼. 승규 준비.
그렇지. Good, good.
아, 지훈아!
잡고.
정진아, 정진아, 좀 주기만 하면 돼, 왼발.
골킥이래잖아.
멘트 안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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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수비!
야 여기 안에 있으면 안 돼, 쟤.
안 봐, 얘?
상대방.
야, 원준아!
나가라 그래.
안 봐, 얘?
줘, 빨리 줘, 이제.
승규야 너무 느려.
됐어.
정신아, 허리 손 올리지 말고, 엄마.
내려.
아, 나이스 킥. 아, 주면 되는.
아, 영재야. 언제?
이다율 도와줘야지.
그렇지, 스톱.
끝까지 해.
나와야 돼, 시영아.
아, 현우야 조심해야 돼.
야, 이거, 파울하지 마.
아, 왜 안 붙어? 아, 붙어야지 뺐지. 그렇지.
더 퍼져, 이제.
반대, 반대. 전환, 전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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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기다려. 다시 빨리 와. 안 와, 너? 그렇지. 반대.
에이! Good, good.
가을하면
잘 끊었어.
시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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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빨리 전환.
미안하고 빨리 자리로 와.
야, 유찬, 유찬.
야, 다율아, 미리 와라, 미리.
고, 리더. 그렇지, 가자, 가자, 움직여.
아, 이현우!
아, 유찬 발 밑에. 야, 야.
아, 조금 생각을 해봐. 괜찮아, 선우 봐. 자신 있게 해. 두려워하지 마.
가.
Good, 좀 정리 땡겨.
그렇지.
그렇지. 잡아. 그렇지, good, good.
아, 잘 봤어. Good. 정진이도 올리고 라인. 그렇지.
현우야, 땡겨라.
이다율!
멀리, 야, 다율아.
이현우랑 둘이 뭐해? 볼이 어디 있는데?
현우가 가고 다율이가 반대로 와. 다율아.
현우야, 볼 좀 받으러 가줘야 돼. 그렇지, 다율아 거기서 오는 거 기다려.
아.
주의찬 진짜.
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아, 끝까지. 가. 야, 야. 영재야. 올려. 누구야? 누가 잡아야 돼? 멘트 보면서 영재.
야.
이다율. 그럼 지훈이가 와주고. 지율. 지율. 너 그렇죠, 그렇죠. 헤이, 보자, 헤이. 보자, 앞으로, 앞으로 가, 가. Nice, good.
또 치면서.
반대. 아, 선택이 안 좋아.
시은아, 시은아, 시은아. 반대 전환. 앞으로.
다 같이 해야 되는데 지금 또 따로따로 해야 돼.
네.
봐봐, 늦어, 늦어, 늦어 지금.
전환. 시은이 나가.
늦어.
해서 가, 가. 안 되면, 안 되면 유찬이 안 되면, 안 되면. 안 되면 그렇지.
왜 쟤네가
유찬이 전환 다시, 다시 전환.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스탑. 그렇지. 또 빈대. 그렇지. 더 가.
왜 안 붙어? 아, 이찬아 뭐해?
그렇지. 안.
어이, 엄청 거리네.
원준아.
경쟁 손 내리고 올려. 좀 여기서 봐, 형이야.
가까워.
다율 벌려! 아,
눌러. 눌러. 그렇지. 가.
이다희 수비해 뭐해?
그렇지. 서요. 서요. 또 서요. 그렇지.
다율아. 야, 다율!
내려. 내려. 그렇지. Good.
이다율, 다율아.
잘했어.
정진 잡았을 때.
원준이 한 명 나와. 나와.
아, 키 차지 말라니까.
네. 갖고 있어.
아, 손.
너가 갖고 있어.
빨리 야, 시영아, 시영아, 네가 손 올려.
왜 밀어? 야 빨리, 야 빨리.
빨리 또 시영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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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라인 안 지켜 문지현?
다율 벌려봐!
정진, 이찬.
야, 너 지금이다.
올려 좀.
야, 세로줄.
반대전화, 반대전화.
야, 세로줄 안 지켜.
아니, 또 나와줘, 정진!
다시 여기, 다시 여기, 다시 여기.
계속 영재가, 영재가 사이드 가, 가 또. 에이.
네가 또 가져가.
반대, 반대, 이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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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찬. 안으로 쳐, 안으로. 그래.
계속 아,
오, 현우야 가. 아, 이다율.
여유 간다.
아유라.
올라가라 해. 또 올라가라 해.
연결. 연결 빨리. 나와.
묻어야 돼, 묻어야 돼, 묻어야 돼!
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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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어.
아, 같이 가. 가.
잡아. 주면 안 돼.
아, 위험하다.
아, 늦었어.
또 시영아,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오, 찍어치기.
수호야 미리.
다율, 현우야, 땡기라고!
저번에
바짝에 또!
몇 골 넣었어?
헤이. 지희 나가.
야, 민준아 이겨봐, 이겨봐. 어떻게 했어?
가, 해.
아, 조용히 있어. 너네는 말하는 거야.
헤이. 여기 거기서 거기 서요. 거기서 해. 이대.
우리 팀한테는 지금 존나 좋아.
아, 시영이 good 수비.
영재야.
아, 수비 너무 좋아.
야, 공격 우리 이 지역에서 뭐 하기로 했어?
태영이. 민준아. 툭 치고 다녀.
어?
다율아. 걸려 있어야 된다 이거.
뭐 하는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다율아, 일로 와, 일로. 더, 더, 더. 이제 받으러 나가는 거야.
보면서 가
툭 빠르게.
툭 빠르게 빠르게.
보면서
빠르게, 빠르게. 이현우.
너 뭐해?
아, 그게 빠르게야?
지금 제가 어?
이렇게 천천히 가면 도망가.
이현우야.
지금 빠져. 시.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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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어, 이다율.
그렇지.
야, 이다율.
야야야 야.
쌤, 이거
수비 왜 안 해?
아니야. 아, 다유야. 그냥 지나쳐 보내면 안 된다니까.
노하나 때문에 지금 빡이잖아.
현우, 현우. 봐봐, 사이드 볼 나오잖아.
야, 현준아, 일로 와, 일로 와. 여기서 봐, 여기서.
땅 안 되잖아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벌써 유럽 여행 간 줄 알아 지금.
그치, 받아야지.
괜찮아. 아니야, 영재가 봐야 돼.
네가 많이 움직여야 돼. 네가 이렇게 서 있잖아 지금.
영재가 가야 돼.
거기밖에 움직여봐.
봐봐.
그렇지. 아,
어, 아무도 안 잡혀. 민준아 일부러 흘린 거야?
뭐야?
야, 현우야, 현우야.
서 있는 게 아니라
아유리는 왜 모르냐?
이다율.
여기서 끊어. 여기서 끊어서 볼수해.
야, 현우 봐, 현우 봐.
고.
드리블 줘.
줘. 괜찮아, good.
아, 좋아. 따라가야 돼. 준규 잘했어. 따라가야 돼 그렇게. 미리 봐 어디.
뭐라, 너가 가.
이찬이.
현우!
보면서 가야 돼. 시은아 보면서.
현우야, 이런 거 나와야 된다니까.
윗선에서, 윗선에서, 그렇지. 윗선에서. 원지 다시 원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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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다율 가 이거.
가! 가!
이거 이거 한 번 가.
가!
가.
저 가야 되는데 저렇게 가면 되겠어.
부딪혀 부딪혀. 그렇지, 부딪히라고 또.
연결.
내가 진짜 무섭게 무섭게 진짜.
아!
이다율 네 거잖아.
내가 봤을 때 무서워야 돼.
어이.
야,
에이, 일어나 빨리. 어?
나 안 가.
그렇지, 믿고. 보여줘. 네가 드리블 왕이잖아. 그렇지.
야, 문지현, 문지현.
우리 거네.
한두 번 하다 주라고. 아, 잠깐 미안해. 시연아, 야, 호준, 이제 같이 있어, 같이 있어, 쟤.
이찬아, 우리 팀 공격이니까 너가 여기서 하는 게 낫겠냐, 저기서 하는 게 낫겠냐.
야, 잡으 1대1 해.
가, 그럼 가, 더.
끊어, 끊어. 됐어, 해.
부딪혀야 돼 이거. 그렇지.
그렇지, good. 어우, 나이스.
지영 good. 어이.
이찬이, 더.
아, 논소 나갔어야지.
됐어.
시혁이.
간다. 또 드리블 왕.
그렇지, 그렇지.
야!
아, 지금 왕이 아니야 저거는.
넣어줘야 돼.
해!
현우야, 움직여!
야, 그거 나도 못 잡겠다, 야.
야, 너 나올래? 우정재.
야, 나도 못 잡아.
또 이거 사이, 이거 사이, 이거 사이, 이거 민준아, 더 붙어.
그렇지.
묻어!
그렇지, good 때려버려.
어이!
에이.
길시영! 못 넣으면 너 오늘 운동장 10바퀴.
시원도 안 먹었어?
야, 오경재.
야.
지혁아,
지현.
골대 보고 차분하게 차봐.
천천히 해, 천천히 하고. 야, 강민준, 이다율 들어가. 문전쇄도 해.
아니야.
운전쇄도.
생각해라.
민준아, 민준, 넌 뒤로 와 있어.
오, 잘 쳤다 그래도.
야, 시혁아, 골대 안으로만 차도 되겠다.
아니야, K, K, K.
준비해! 야, 강민준 안쪽에 있어야지. 쟤 강민준 거잖아. 안쪽에 있으라.
되는 거 아니야?
에. 야, 박아야 돼. 얘 잘해. 그렇지. 현우 거, 현우 거.
뒤에 온다.
아.
아, 야.
그렇지.
정신 집중하라니까 경기에.
준비 준비.
현우야, 현우야, 준비를 해야 돼.
가. 아니야, 니야, 너 아니야.
가, 가. 아이, 간 거면 가.
그렇지, good.
현우 해, 이겨.
해.
그렇지.
해.
너 도망가, 다시 도망가. 너.
좋다. 툭. 아, 좋다.
그렇지, 줘봐.
야, 이걸 왜 여기다 차?
여유,
야, 이현우, 집중하라니까 경기에.
야, 강민준, 너 또 걸어다녀?
니 입맛대로 공 안. 민수 형, 근데 그건 잘했는데 뭐 해야겠냐? 그래, 뭐 슈팅을 하든 연결하든 빨리빨리 해야 돼.
그리고 사실 더 쳤어도 됐어.
그래.
너가 힘드니까 주는 거야.
이거 근데
다율이 등져! 다율아! 저 다율이 연습하게 줘! 이겨내! 나이스 패스.
돌아가, 이찬이 돌아가.
그렇지.
나이스.
이찬이 거!
어?
축가. 헤이!
반대, 야야야야야야.
아, 이찬.
이거 강민준, 너 안 와 빨리.
아, 이찬아 몸을 넣으라니까! 아, 착해가지고 진짜. 오, 누구야?
오, good.
와, 지우!
야, 괜찮아, 좋아.
더 좋아.
야, 저렇게 해야 돼.
도율이 도율아 후반전.
한 번 더 옥삼 날리고. 누구야, 형?
오, 지우 재발견. 아, 이건 아니지.
나가다 안 된다.
강민준!
강민준 잡는다, 잡는다.
오, 승규! 나이스! 그렇게 잘 나왔어. 너무 잘해. 승규, 멋있는 척은 하지 마.
경기에 딱 집중하고 있구만.
내려, 내려.
볼 세워놓고.
지현아, 힘들자.
민준아, 거기서 받는 게 낫겠냐?
압박하지 마.
여기서 받는 게 낫겠냐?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일로. 여기로 와봐.
야, 쉬어!
더, 더, 더.
아, 늦었다.
야, 빨리빨리 좀 하라고 네가.
그렇지. 현우야, 움직여서 제발 볼 좀 받아봐.
내가 알려주니까 늦잖아.
그렇지.
그래, 그거 나와야 돼 그렇게.
아, 컨트롤. 아.
그렇지. 뛰어.
아이고, 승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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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올라.
이다율 가봐. 오른쪽. 이다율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라고!
아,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가져가, 가져가. 이제
야, 다유라. 제가 바보도 아니고 이렇게 가면 얘 여기 있는.
누나, 여기는 정말.
꺼내서.
그렇지, 반대 치면서 이찬이. 그렇지.
예.
또 시혁아 받아야 돼.
지우야 또 서 있다.
또 보고.
정민규 빨리.
아!
야, 시혁아, 니가 더 와야 돼. 올려, 다율이 올려.
이현우, 이현우 오른쪽.
야, 윤시영 올리라고 좀. 그래.
툭. 또 내려오고 라인.
넣어줘.
자, 안 돼.
몇 개야?
야, 공격진 3명 볼 좀 받아줘라. 받는 애가 없어.
시혁아, 연결 고리, 연결, 연결, 연결 고리. 또 어디로 가냐?
됐어, 반대 못 오게. 반대 못 오게.
어디로 가냐?
됐어, 넣어줘. 줘.
올 때까지.
얘 때문에 쟤네도 말 듣는 거야.
민준아, 민준아.
야, 현우야 어디 선생님 말지. 쟤
붙을 때 주겠다 나 같으면.
시혁이 줘.
이다율, 못 받으면 어떻게 해야 돼?
시혁이 등져.
밀지 마. 하지 마.
기다려.
어, 야.
아니야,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걸 할 수도 있어.
슈팅이야?
현우 가야 돼. 이다유 오른쪽 미리 가라고. 늦다고. 아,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그래.
시혁아 차분히.
이현우
1대1 1대1.
살리면서 좀 해라.
아이 좀 살리면서 해라.
이현우! 이현우! 너 안 들어가?
현우야 너 진짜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안 움직이면.
고! 됐어. 됐어, 해.
나와, 승기 부딪혀, 부딪혀!
승규야. 아이
그렇지! 아, 잘했는데.
승규야.